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치원에서 유명한 한 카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조치원의 방랑사롱이라는 카페로 조치원 문화정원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조치원 정수장은 1938년부터 2013년까지 조치원 시민들의 식수를 책임지던 곳이라고 합니다. 이 정수장을 리모델링해서 MZ세대를 겨냥한 것 같은 힙한 분위기가 인상적이에요. 밑으로 내려오면 이런 공간이 나오는데 전시품이 매번 바뀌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쁘게 잘 꾸며놓은 것 같아요. 뒤쪽은 별거 없고 옛날 정수장이었다는 걸 알려주는 듯한 느낌이네요. 사진 찍어서 인스타에 올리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치원 복숭아라는 메뉴는 시즌 메뉴라 꼭 시켜 드셔보세요. 그래놀라랑 크림치즈를 곁들여 먹는 복숭아 맛이 아주 좋아요. 너무 달지도 않고 고소한 맛이 함께 느껴져서 시즌 메뉴라고 내세울 만큼 맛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속안에 크림치즈가 있어서 같이 먹으면 됩니다. 지금까지 조치원 방랑사롱이었습니다.